오늘의 말씀 소요리문답 신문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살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 가운데 6일 동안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그러면 한 가지 생각을 해보죠. 하나님의 창조에 있어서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하늘이 주인공일까요? 바다인가요? 태양은 어떤가요? 자, 모두가 아주 멋진 피조물이지만 창조의 주인공은 가장 나중에 창조된 사람입니다. 사람 이전에 창조된 모든 피조물은 그 사람을 위한 무대입니다. 배경입니다. 하나님은 이 무대 위에 진짜 주인공을 만들어 세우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입니다. 자, 소요리문답 신문은 이 사람의 창조에 관한 겁니다. 자, 소요리문답 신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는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녀로 지으시되 자기의 형상대로 지식과 공의와 거룩함이 있게 지으사 모든 생물을 주관하게 하셨다. 자, 먼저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 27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는데 자, 뭔가 다른 피조물을 만들 때와는 다른 독특한 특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의논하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라고 표현이 되고, 자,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의논하시죠. 자, 삼위 하나님께서 의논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하십니다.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십니다. 자, 세 번째는 그 사람으로 하여금 창조된 모든 피조 세계를 다스리게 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쉽게 생각할 때 나의 어떤 외모가 하나님과 닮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이시어서 어떤 형상도 지니고 있지 않습니다. 자, 닮은 건 이 외모가 아니라 하나님의 속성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여기에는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지만 오늘은 이 소요리 문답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것은 지식과 공의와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식과 공의와 거룩함을 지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은 사람에게 지식을 주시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세우셨습니다. 사람은 다른 피조물과는 아주 다른 특별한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이 지식으로 말미암아 첫 번째 사람인 아담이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에게 이름을 붙입니다. 자, 이름은 그 대상에 대한 설명이죠. 아담이 하나님의 지식을 가지고 있다 보여주는 겁니다. 골로새서 3장 10절을 보시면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자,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새 사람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새로운 지식을 얻었다 고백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렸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그 지식을 새롭게 얻게 된 겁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형상과 관련된 내용은 하나님은 사람에게 의로움을 두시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자, 의라는 것은 사람이 행해야 하는 마땅한 도리, 이것을 의라고 합니다. 이것은 창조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사람은 피조세계를 다스리고 관리하는 존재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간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의해서 주어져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의로움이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자, 셋째, 하나님은 사람에게 거룩함을 두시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자, 거룩하다, 이 말은 따로 구별하다라는 뜻인데 다른 피조물 가운데 따로 구별된 존재로 사람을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 거룩이라는 개념은 구약에서 특별히 제사와 성막과 관계되어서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거룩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은 모든 피조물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입니다. 이 땅의 피조물을 잘 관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입니다. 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지식과 공의와 거룩입니다. 자, 에베소서 4장 20절부터 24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자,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지녀야 하는 새롭게 변화된 삶을 소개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따라 지음을 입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따라 지음을 받은 새 사람, 창세기의 표현으로 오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새 사람, 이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는 거죠. 자, 그 모습이 무엇입니까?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지식을 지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이 지식으로 하나님 없는 죄로 말미암았던 더러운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겁니다. 욕심을 따라 행하는 것이며 더러움을 따르는 것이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았는데 이 삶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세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따라서 순종하는 의의 삶을 사는 겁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거룩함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의로움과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거룩함을 감당하는 겁니다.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요리문답 신문을 다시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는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녀로 지으시되 자기 형상대로 지식과 공의와 거룩함이 있게 지으사 모든 생물을 주관하게 하셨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계획 가운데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 받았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의로움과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함으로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형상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